자, 지금부터 그럼 제가 암웨이 사업 설명을 이십 분 만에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오늘 지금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는 내가 왜 암웨이를 왜 하는지 이 부분 말씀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암웨이가 뭔지 제가 생각하는 암웨이에 대해서만 간단히 말씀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해서 돈이 되는지 많은 분들이 다단계로 알고 있는 이 암웨이 사업에 대해서 오해를 좀 풀어주, 풀어드릴 수 있는 간단한 구조만 말씀을 드리고 마무리할게요. <coughs> 일단 why 암웨이. 저는 아시는 것처럼 강사예요. 그죠? 그리고 저는 아이 엄마기도 해요. 저는 제가 하는 교육을 정말 너무 좋아해요. 너무 좋아하고 그리고 아이를 키우는 일도 너무 행복해요. 저는 이 암웨이라는 게 저한테 처음에 왔을 때는요, 소비자로 왔어요. 제가 지금은 피부가 그렇게 나빠 보이진 않지만 저는 아토피가 엄청 심했던 얼굴이에요. 어, 여기가 이렇게 붉은 기운이 엄청 있었던. 근데 결혼 전에 아세로라 C라고 하는 비타민C 제품이 저한테는 찾아왔어요. 어, 처음에는 암웨이 제품이라고 해서 잘 알지도 못하면서 다단계 아니야? 나 다 그런 제품 안 먹어 라고 했는데 결혼 선물이라면서 너무 효과가 좋아서 너도 먹어봤으면 좋겠다. 나도 효과가 있었다. 라고 이야기하는 신뢰감 있는 강사 선배 언니 이야기에 따라서 이 제품 처음 접한 거예요. 그렇게 해서 접했는데 한 달 동안 딱 한 통을 먹었는데 제 피부가 좋아진 거예요. 이걸 약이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저한테는 그냥 그때 당시에 비타민C가 부족했었던 몸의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아까 오다가 어떤 분 통화를 했더니 우리 그 글루타치온 있죠? 그걸 드셔서 현정 리더님 어머님은 얼굴이 화사해지셨대요.
음.
근데 옆에 있던 현웅 리더님 지인은 여기 그 어디지? 올포유?
응.
거기 사장님이 이렇게 나눠준 그 직원분은 여기서 머리, 머리가 나기 시작했대요.
효과가.
글루타치온을 먹었는데, 그러니까 뭐냐면 글루타치온은 어쨌든 약간 콜라겐 성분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좋거든요. 근데 그 성분이 나한테 부족했던 어딘가에 착 들러붙어서 반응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세로라씨를 먹었을 때 저같이 피부가 약한 사람은 피부의 호전도로, 피로, 피, 피곤했던 사람들은 피로도의 회복으로 나타날 수가 있는 거겠죠. 뭐 예를 들면 눈이 조금 침침했던 분들도 그게 피로도의 증상이었다면 눈이 맑아질 수 있는 거예요. 제각각 어떤 이 비타민C, 물론 제가 꼭 암웨이 거를 안 먹었어도 피부는 좋아졌을 거예요. 근데 우연히 이렇게 찾아 들어왔던 이 비타민C를 먹으면서 제가 효과가 있다 보니까 이 회사, 암웨이 제품 회사에 대한 관심이 들었고, 그렇게 하면서 저는 제가 먹어봐서 좋았던 거를 주변 사람들한테 알려주기 시작했어요. 소위 이야기해서 소개를 한 거죠. 내가 사업을 하려고 한 게 아니라 그냥 저는 아는 사람이 많았어. 강사기 때문에. 소개를 했는데 어느 날부터 오만 원, 십만 원, 십오만 원 돈이 들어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저는 오만 원이 아쉬운 사람은 아니었어요. 재수없게 들리실 수 있겠지만 그때 당시 진짜 막 월 천만 원 강, 강의료로 벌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 돈이 아쉽지는 않았는데 이 돈이요, 궁금했어요.
나는 육만 원짜리 아세로라씨를 사 먹는 사람인데 왜 오만 원이 입금이 되지? 이 돈으로 이거 사 먹으면 되잖아. 그죠? 그래서 그게 궁금했어요. 그래서 아, 그 저한테 이 비타민C를 소개해줬던 언니에게 암웨이 회사에 대해서 물어보기 시작한 거예요. 물어봤더니 이 언니가 암웨이를 뭐라고 소개를 했냐면 이거 그냥 플랫폼 사업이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플랫폼 사업 들어보셨어요? 플랫폼 들어보셨어요? 알고 계신 플랫폼이 혹시 뭐가 있으세요?
카카오,
카카오. 좋아요. 카카오에는 지금 은행도 있고요. 메신저도 있고요. 택시도 있고요.
톡,
톡도 있고요. 그죠? 여러 가지가 있죠? 어. 혹시 우리 리더님이 아시는 이 플랫폼이 뭐가 있을까요?
이마트?
배,
이마트? 어, 이마트도 맞아요. 이마트는요, 그냥 마트예요, 마트.
응, 응, 응.
근데 거기에 정말 많은 기업들이 물품을 납입하고 있죠. 그죠? 여기도 플랫폼이에요. 제가 알고 있는 플랫폼은 유튜브가 일단 대표적이었어요.
아, 유튜브.
유튜브 또는 뭐, 어, 에어비앤비, 에어비앤비. 저는 그리고 강사잖아요.
배민.
어, 강사니까 페이스북, 배민, 말씀하신 배민. 이 모든 것들이 뭐였어요? 플랫폼 사업이었어요. 알고는 있었지만 플랫폼이라는 것도 알고 있었고 배달의 민족이라는 것도 알고 있었고, 그런데 그 언니가 암웨이가 플랫폼 사업이야 라고 얘기했을 때 저는요, 암웨이가? 라고 얘기하면서 어떻게? 라고 얘기했거든요. 소희야, 플랫폼 사업이라는 건 뭐냐면 아무것도 갖고 있지 않은 회사가 소비자와, 소비자와 공급자를 연결하면 그게 플랫폼 사업이야.
음.
카카오톡도, 그쵸? 생각을 해볼게요. 머릿속으로 상상을 해볼게요. 소비자와 많은 공급자를 연결해주는 거네요. 이마트도, 유튜브도, 그죠? 에어비앤비, 에어비앤비가 호텔 갖고 있어요? 안 갖고 있죠? 근데 소비자와 공급자를 연결해주면서 그 안에서의 수익을 창출하는 거고, 페이스북, 고객과 그리고 많은 정보들을 연결해주는 거죠. 그죠? 거기서 광고하면 돈 받잖아요. 배달의 민족은요? 배달의 민족 식당 갖고 있지 않아요. 하지만 많은 식당들이 이 안에 가입을 해서 회원을 이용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아, 이 모든 것들이 플랫폼인데 암웨이도 그렇구나. 제가 그때 어, 그래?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언니가 얘기하는 거예요. 너 이미 플랫폼을 하고 있었어. 이 오만 원, 십만 원, 십오만 원은 네가 사용했고 애용했던 그 제품을 네가 주변에 소개했잖아. 너는 플랫폼이 된 거야. 비타민C를 원하는 사람과 암웨이를 연결해주는 플랫폼 사업이 돼서 너는 오만 원짜리 사업자인 거야. 네가 마음만 먹으면 십오만 원짜리 사업자도 될 수 있어. 라고 설명을 해주니까 이해가 단박에 되는 거예요. 아, 그래? 그래서 저는 처음에 크게 관심을, 돈, 돈 액수에 크게 관심 갖지 않고 이 설명을 듣고 무슨 생각을 했냐면 <clears throat> 안 할 이유는 없겠네.
내가 안 할 리는 없겠네? 그 생각을 하고 나서 암웨이를 사업을 시작을 했어요. 그러면서 아세로라씨만 먹던 제가 어, 설명을 듣고 나서 언니 그러면 종합 비타민 괜찮은 거 있어? 우리 애기 아빠가, 저희 애기 아빠가 메니에라는 질병이 있었기 때문에 매달, 그, 아, 매달이 아니라 매해 여름이면 꼭 쓰러졌어요. 왜냐면 그때가 가장 땀을 많이 흘리면서 체력이 저하돼 있을 때니까. 그래서 어 그러면 종합 비타민 좀 아, 우리 애기 아빠 먹일 거 있어? 라고 해가지고 그때 당시에 더블 엑스를 먹이기 시작했어요. 그땐 애기 아빠가 아니었죠. 결혼한 새, 새 신랑이었죠. 근데 이거를 결혼하고 나서 저희가 이천십삼 년 여름부터 먹기 시작했거든요. 그때부터 한 번도 여름에 쓰러진 적이 없어요. 시어머니가 매해 전화 왔었어요. 가을이면. 올해는 쓰러졌니? 근데 이제는 안 물어보세요. 안 쓰러진다는 걸 아셔요. 그렇다 보니까 이 효과를 보다 보니까 제가 어떻게 했겠어요? 주변에 알렸겠죠. 여러분들 아시는 박윤경 리더님. 이것 때문에 후원됐어요. 근데 윤경 리더님이 이명이 있었어요. 그리고 한번 강사다 쓰러지셔서 한 일 년 정도를 강의를 못 하셨었어요. 근데 그때 당시에 저랑 연락을 이렇게 잘하는 사이가 아니었거든요. 저한테 전화가 온 거예요.
음.
그때 네 남편 귀 이상이 있어서 영양제 먹다고 하-, 먹는다 하지 않았어?
뭐였지?
그게 뭐야? 이렇게 연락이 와서 제가 이사한 남양주로 초대를 한 거였어요.
음.
초대를 했더니 나도 그냥 들어볼게 라고 해서 앉아 계시다가 나도 이 사업 해볼래가 된 거예요. 왜? 이 제품에 대해서 효과를 보셨으니까. 어, 그러니까 단 오만 원, 십만 원 이걸로 인해서 제가 사업을 시작했는데 그게 정말 후원의 발판이 된 거예요. 그래서 암웨이 이때 알게 됐어요. 와, 암웨이의 수입의 근간, 근간, 뿌리는 내가 잘 소비하는 것과 플러스 내가 써본 것에 대해서 감동을 소개하는 것. 이게 잘 되면 나는 이 사업을 내 플랫폼 사업으로 가져갈 수 있겠구나. 근데 여기서 생각을 했어요. 저는 강사하면서 유튜브라고 하는 이걸 너무 하고 싶었거든요. 어, 이 유튜브도 뭐였어요? 회원 자산이었어요. 내가 회원을 구독자 수를 모으면 모을수록 부자가 되는, 돈을 벌 수 있는 매개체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강사들이 엄청 많이 이 유튜브를 하려고 애를 썼는데 안 됐어요, 잘. 근데 와, 어쩌면 유튜브보다 이게 더 쉬울 수 있겠다. 왜냐면 유튜브는 저 혼자 찍고 저 혼자 편집하고 저 혼자 올려서 매일매일 해야 회원이 그나마 모이는 구조인데, 이거는 보니까요, 이 플랫폼 사업은 팀이 하더라고요. 팀. 그래서 저는 여기서 조금 더 가능성을 보고 좀 더 관심 있게 언니한테 물어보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언니한테 물어봤어요. 언니, 그러면 나도 이거 이제 관심 좀 가기 시작하는데 어떻게 하면 암웨이는 돈이 돼? 나는 사실 사람들한테 내가 당당하게 얘기할 수 있지 않으면 권하지 못할 것 같아. 그게 제품이던 사업이던. 그때 언니가 얘기해 주는 거야. 소희야, 암웨이는 아까 얘기한 것처럼 공급자, 공급자가 소비자에게, 아, 공급자와 소비자를 연결해주는 이 중간에 광고비를 돌려받는 일이야.
모든 제품에는, 어, 퍼센트가 다 제품마다 다르겠지만 보통 한 삼십오 퍼센트 정도의 광고비라든지 유통비가 발생하기 마련인데, 이거를 암웨이는 이 중간에 있는 광고비나 유통비를 없애고 이 광고나 유통을 하지 않고 공급자 소비자를 바로 직거래 알지? 직거래로 연결을 하면서 이 비용을 누구한테 다시 나눠줘요? 지출을 한 소비자에게 다시 나눠줘. 소개를 한 만큼, 아까 얘기한 것처럼 뭐예요? 소비 또 소개 한 만큼 삼십오 퍼센트에 대한 금액을 돌려줘. 이게 어떻게 돼 있냐면 일 차와 이 차와 삼 차로 나뉘어. 어떤 방법으로 어떻게 전달했냐에 따라서 방법에 따라서 일 차, 이 차, 삼 차로 나누는데, 요거를 봤을 때 요게 이게 통 합쳐서 삼십오 퍼센트겠죠. 일 차, 이 차, 삼 차 다 합쳐서 삼십오 퍼센트의 광고비를 나눠 갖는 건데, 일 차는 뭐냐면 나로 인해서 시작된 모든 그룹의 총 매출, 매달 일 일에서 삼십일 일까지 이렇게 한 달 동안 이루어지는 총 매출, 이것에 대해서 얼마만큼 내가 개인적으로 소비를 했고 얼마만큼 그룹으로 소비, 소개를 했느냐. 이거 뭐예요? 여러분들 로스맵에서 보는 개인 피비와 그룹 피비 다 보실 수 있잖아요. 그죠? 그거에 따른 총 매출에 대한 걸 가져가는 게 일 차 보너스고, 이 차 보너스는 뭐냐면 이때부터 리더십 보너스라고 돼 있거든. 이건 뭐냐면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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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은 리더들을 도와줬군요. 도와준 대로 받는 이 리더십 보너스가 여기 이 차에 있어. 이것도 소비와 소개의 일종이고, 삼 차는 뭐냐면 팀을 성장시키는, 팀을 성장시키는, 성장에 대해서 보상해주는, 어, 보너스라고 생각하면 돼. 이렇게 일, 이, 삼 차가 있는데 이 중에서 일 차만 간단하게 설명을 하자면, 왜냐면 돈이 어떻게 되냐고 물어봤으니까 일 차에 대해서만 설명을 하자면, 일 차는 소득 분배가 삼 퍼센트는 이십만 포인트, 포인트, 육 퍼센트는 육십만 포인트, 구 퍼센트는 백이십만 포인트, 쭉쭉쭉쭉쭉쭉 올라가서 이십일 퍼센트는 천만 포인트. 결국에 뭐냐면 아까 얘기한 것처럼 총 매출이라 했잖아. 그룹의 매출이 어디에 지금 등급에 있냐에 따라서 수익을 계산해서 나눠주는 제도인 건데, 어, <clears throat> 한번 우리가 여기 이십만 포인트 이상부터 어, 열심히 소비하고 소개했네요 인정받아서 캐시백을 제공해준다고 했으니까 이거를 최하 단위로 내가 한번 계산을 알려줘 볼게. 너, 너에게 설명을 해준 스폰서가 이십만 포인트를 썼다고 가정해보고, 그리고 너, 너를 이제 나라고 표현을 할게. 내가 오소희가 이십만 포인트 똑같이 썼다고도 가정을 하고, 소희 너가 A와 친구 A와 엄마 B에게 똑같이 설명을 해서 내가 써본 좋은 제품을 설명해서 각자 이십만 포인트 정도 썼다고 가정을 해볼게. 암웨이 가입하지 않고 쓰시는 분도 있기 때문에 나 혼자 써도 되고 내 이름으로 같이 써도 상관없어. 근데 계산이 쉽기 위해서 가정만 한 거야. 이렇게 가정했을 때 누가 가장 먼저 너가 봤을 때는 어, 돈을 가장 많이 받을 것 같아?
S요.
S. S라고 선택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아. 왜? 우리 머릿속에 뭐, 뭐가 있냐면 다단계. 윗사람이 가장 많이 가져가 라는 이야기를 우리가 너무 익숙하게 들어왔으니까. 근데 계산을 한번 해볼게. 암웨이는 이 공정한 수익 분배에 의해서 아래에서부터 캐시백을 나눠줘. 내가 소비한 것만큼, 내가 소개한 것만큼. 그런데 A와 B를 보니까 소개는 안 하고 소비만 했네. 소비만 했어도 캐시백은 나눠줘. 자, 이십만 피비는 여기 앞에 삼 퍼센트 삼을 곱해서 육천 원의 캐시백이 A에게는 제공이 돼. 자, B도 마찬가지 이십만 포인트니까 곱하기 삼에서 육천 원의 캐시백이 제공이 돼. 자, 그럼 한번 이제 밑에서부터라고 했으니까 한번 나를 볼게. 나는 우리가 여기 일 차 총매출 뭐라 했어? 그룹 피비라고 얘기했잖아. 그룹 이십, 이십, 이십. 총 몇이야? 육십만 포인트. 육십만 포인트는 어, 삼 퍼센트가 아니라 그 위에 육 퍼센트네. 그래서 육 퍼센트 곱하면 삼만 육천 원인데 아까 여기 그룹에서 A와 B가 이미 육천 원씩 챙겨서 가져갔지.
음.
그래서 만 이천 원을 빼보는 거야. 빼니까 얼마? 나는 이만 사천 원이 되는 거야.
이만 사천.
와, 똑같이 소비를 했는데 소개를 한 걸로 인해서 네 배의 캐시백을 가져간 거지. 자, 그러면 S를 볼게. S는 자, 회원도 제일 많고 가입도 가장 먼저 했고 포인트도 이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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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 총 얼마? 팔십이니까 우리는 아까 너가 선택한 것처럼 가장 많겠다 생각을 하는데 한번 계산을 해볼게. 팔십만 피비는 아직 백이십을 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도 육 퍼센트. 육 퍼센트. 그러면 사만 팔천 원인데 여기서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미 다 가져갔네? 밑에서부터 육천, 육천, 이만 사천 원. 삼만 육천 원을 빼니까 얼마더라? 만 이천 원. 자, 볼게. 똑같이 구매를 이십만 포인트씩 생필품 바꿔 썼는데 육천 원, 육천 원, 이만 사천 원, 만 이천 원. 왜 이게 여기가 제일 많을까?
두 사람한테 소개해서요.
그렇지. 나는 한 사람에게 소개했지만 여기 있는 너는 두 사람에게 소개를 했잖아. 소비와 소개의 비율, 정확한 계산법으로 제일 많이 했더라. 가끔 그런 분도 있어. 아, 그래도 나는 찜찜해. 나는 그래도 이 사람이 가져갈 것 같아. 라고 해서 위에를 한번 지워볼게. 없어. 없애버렸어. 그래도 내 수익은 어떻더라? 똑같더라. 그런데 여기 보면 아까 이 차 리더십 얘기했잖아. 위에서 도와줘. 왜? 나도 보너스를 이 삼십오 퍼센트에서 더 가져가기 위해서 리더들은 내 파트너들을 도와줘. 도움을 받기 위해서 스폰서가 여기 존재한다. 내 것은 가져가지 않는다. 스폰서는 나를 도울수록 어딜 가져간다? 이 차 보너스를 가져간다. 여기 보면은 그럼 다 내가 알고 있던 다단계가 아니지. 그래서 나는 이렇게 해서 내가 소비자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사업을 하게 되기까지 어떤 설명을 들었을 때, 어, 내가 예전에 생각했던 암웨이가 아니네? 라는 인식이 첫 번째. 두 번째, 내가 진짜 암웨이 제품, 아까 보여준 그런 카탈로그에서 있는 그런 제품들을 내가 썼던 마트에서 바꿔 써서 이런 캐시백 구조들이 발생이 될 수 있다면, 어, 그럼 내가 첫 번째, 소비자만 해도 괜찮겠다. 왜? 나는 일단 제품이 훌륭하다라고 이미 느낀 상태잖아. 제품만 사용해도 괜찮겠다. 두 번째, 부업으로 해도 괜찮겠다. 내가 천만 원을 버는 강사긴 했지만 내가 갑자기 아플 수도 있고, 내가 갑자기 애를 낳으러 들어갈 수도 있고, 애들이 아플 수도 있고, 남편이 갑자기 실직을 할 수도 있고, 그래서 그 어떤 때에 일이 발생이 될지 모르니까 그냥 부업으로 오만 원부터 한번 벌어봐도 괜찮겠다 라는 생각을 했었고, 마지막 세 번째 선택은 뭐다? 전업으로 한번 사업을 해보자. 전업으로 사업을 해보자. 이 선택을 해도 괜찮겠다는 생각이 들었어. 왜냐면 나는 미팅장에 가서 나보다 훨씬 높은 핀에 올라간 분들을 봤거든. 어, 봤기 때문에. 그래서 요거까지 설명을 하고 나서 음, 너가 좀 더 관심이 가고 또 다양한 이야기들을 듣고 싶으면 나랑 같이 미팅장을 한번 나가봤으면 좋겠어. 음, 미팅장에 가면 우리가 왜, 어, 나는 그, 그 암웨이로 성공한 사람 없, 나 한 번도 못 봤어 라고 얘기를 하지만 거기 가면 많은 분들, 다양한 직업을 가지신 분들이 이 암웨이 사업으로 부업으로 또는 전업으로 성공한 사례들을 많이 들을 수 있기 때문에 너가 객관적으로 충분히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아. 우리 팀은 한 번 들었다고 해서 해봅시다 라고 얘기 안 하거든. 두세 달 동안 충분히 알아봐. 대신에 나랑 같이 미팅장을 가서 나뿐만 아니라 더 많은 성공자들을 한번 보고 객관적인 선택을 했으면 좋겠어. 그래서 내가 미팅 날짜를 한번 지금 찝어줄 테니까 같이 한번 가자 라고 얘기하는 것까지. 이렇게 한번 이십 분까지 제가 해본 거예요.